매주 토요일마다 시댁 오라는 시어머니, 맞벌이에 아이 하나 키우고 있어요. 토요일은 저희 가족이 함께 쉴 수 있는 유일한 날이에요. 그런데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시어머니가 전화하세요.
밥 해놨으니 와라.
제가 남편한테 말했어요. 앞으로 토요일마다 가는 거 줄이자. 매주 시댁 가는 거 좀 부담스러워.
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고 오라는데 어떻게 거절해? 그건 도리가 아니야.
그럼 혼자 부모님 뵈러 가. 난 아이랑 놀러도 가고 우리 부모님도 보고 싶어.
그럼 지금 시댁 안 가겠다는 거야? 너 나중에 후회해. 부모님 건강하실 때 자주 뵈야 해.
그러니까 당신은 당신 부모님 보러 가라고. 나도 우리 엄마 아빠 보러 갈 테니까.
부부가 따로 다닌다는 게 말이 돼? 그럼 나도 안 가. 우리 엄마한테는 너가 말해. 우리 엄마 화낼 거고 너 뒤에서 욕먹을 걸.
응, 알겠어. 시어머니한테 직접 전화했어요. 어머니, 저희 이제 토요일마다 방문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.
뭐? 왜 갑자기?
저희 그날 아니면 쉴 수 있는 날이 없어서요. 어머니도 매번 요리하시기 힘드실 텐데 쉬세요.
그럼 애랑 우리 아들만이라도 보내라. 너는 안 와도 된다.
들었지? 어머니가 나 안 와도 된대. 남편은 입 닫고 방에 들어갔어요. 제가 잘 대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